예를 들어서 반장이 이백으로 잘라봐 그러면 이백에 표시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각도절삭기 앞에 가서 자르죠. 네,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에 자르실 때는 오차가 많이 생기실 거예요. 잘라 보셔야지만 그 감을 익히실 거예요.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줄자를 보면 약간의 이제 타원형 형태로 되어 있죠. 왜냐면 줄자를 뺐을 때 꺾이지 말라고 유선으로 되어 있고요. 줄자를 이렇게 봤을 때 얘가 살짝 틀어져 있죠. 그럼 교체할 때가 이제 슬슬 된 겁니다. 이제 찢어지거나 날이 이렇게 휘어졌다 싶으면 얘네들은 교체할 시기가 된 거예요. 거실 때는 이렇게 중앙으로 하지 말고요. U자 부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자, 이렇게 틀어서 살짝 틀면 이쪽 부분이 목재하고 닿고 이 부분이 뜨죠. 음, 단 상태에서 표시를 할 건데, 우리가 예전 같았으면 뭐 백에다 표시하세요 그러면 요렇게 표시를 많이 하죠. 네, 이렇게 표시 안 합니다 이제는요. 자, 이거는 어느 직종이나 똑같아요. 자, 이백에다 표시해 볼게요. 줄자 앞에서 이백 앞에서 한번 줄자의 직각으로, 직각 방향으로, 또 하나는 사십오 도 방향으로. 그러면 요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이 내가 표시하려고 하는 지점이에요. 자, V자 체크하니까 또 이렇게 체크합니다. 백오십 표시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오차가죠.
오차가 나잖아요, 지금. 네, 오차가 나죠. 지금 했는데 오차가 났잖아요. 제가 의도한 게 아닌데도 이렇게 의도가 돼요. 그래서 V자로 표시, 히로시라고 얘기하는데, 히로시 하실 때는 항상 줄자 앞에서, 예를 들어서 칠이다 싶으면 칠 앞에서 연필 가지고 한번 직각 또는 사십오 도 쪽으로, 아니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이렇게 표시하시면 돼요. 줄자를 기준으로 해서. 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아예 습관을 그렇게 드세요. 아, 줄자에 수직선을 하나 긋고 사십오 도로 그어야겠다. 그러면 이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이 내가 표시하려고 하는 지점이에요. 혹시라도 내가 이렇게 되더라도, 아, 두 선이 만나는 지점이 요 지점이니까 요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이해되셨죠? 자, 그럼 우리는 요거를 이십 밀리미터에 하나씩 표시를 할 거예요. 한쪽 면에만, 넓은 쪽에다가. 이십에다 표시하라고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더 정확히 하실 거면 줄자 위에다가 볼펜을 대고 연필을 대고 여기서 목재 방향으로 나와서 튕기고 다음에 다시 한번 튕겨주시면 돼요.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백이십 이런 식으로 V자를 체크해 주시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네. 줄자 웬만하면 이거 고정하는 거 하지 마세요. 잘 안 해요. 네. 웬만한 거는 우리가 작업자분들은요, 불필요한 행동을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해요. 두 번 할 거 한 번에 하려고 하고, 대신에 정확하게 하시면 돼요. 네. 자, 요렇게 제가 칠백짜리 정도 되는 목재를 다 준비했으니까요. 이십마다 일단 표시를 하시고, 줄자니까요. 곱자로 이십마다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곱자. 뭐라고요?
싫어요.
네, 앞에 있으니까요. 줄자하고 아니면 요 곱자 가지고
응?
왜 자꾸 동그라미로 올라갔대? 어, 나 궁시렁대는 거 다 찍혔어.
땅에 닿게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잡습니다. 내 손가락으로 자하고 목재하고 밀착시키세요. 너무 뒤에서 할 필요는 없고요. 앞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뒤가 뜨는지 안 뜨는지는 초반에는 잘 모르실 거예요. 자, 선 그리려고 하는 거에다 연필을 대고요. 자를 가지고 가서 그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선을 그을 거예요. 직선으로. 그러면 직각이겠죠. 보시면. 근데 이제 요런 짧은 선들 같은 경우에는 사시간으로 긋기가 힘들어요. 이 자가 크니까. 그래서 제가 삼각자로 선을 긋는 겁니다. 음.
자, 사시간외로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다 선을 그릴 거예요. 지금부터요. 그런데 넓은 면 그리고요. 그런 다음에 좁은 면도 그릴 거예요. 쉽지가 않을 거예요. 왜냐면 틈새가 있어서. 그리고 또 다시 여기 와서 선이 세 면에 닿게끔, 좁은 면은 하지 말고 이렇게 놓고서 우리가 톱질 연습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이 뒤에도 다 있어야지만 우리가 톱질 연습할 수가 있어요. 한쪽만 있으면 톱질 연습이 안 됩니다. 네, 정확하게 쓰기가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우리는 눕혀서 쓰지 말고 세워서 쓰세요. 그래야 내가 톱, 내가 얼마만큼 잘 썰었는지가 이제 확인이 되니까요. 자, 처음에는요, 요 선에 톱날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좀 봐야 돼요, 선을. 왼손잡이는 반대로 해야겠죠. 선이 보여야 되니까 톱날이 선의 왼쪽으로 가 있어야 돼요. 선을 보면서 잘라야 되니까. 그리고 내가 만약에 원하는 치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한 칠백이다 그러면 칠백에 표시해서 잘라야지만 전체적인 치수가 칠백이 나오잖아요. 톱날 두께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해가 안 가죠? 얼굴이 그렇습니다. 자, 얘네들을 자르실 건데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댄다거나 살짝 세운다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세워서 요 마디 부분을 톱날을 붙여가지고 톱날을 수직으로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얘를 처음에는 좀 밀어요. 이 부분만. 뭐 이렇게 민다거나 아니면 그냥 여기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살살. 자른다고 생각하지 말고 선을 긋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위에 표면 부분을 톱 뒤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톱 뒤. 자, 그리고 톱날을 지금 보면 제 시선이 여기에 선이 보이거든요. 정면에. 뒤에는 안 보이죠. 정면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위에 선하고 정면에 있는 선을 봐가면서 이런 식으로 사십오 도를 자를 겁니다. 톱질을. 여기서 주의할 점은요, 톱날이 요 모서리의 꼭지점에서부터 이렇게 이탈되지 말고요. 붙인 상태에서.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잘랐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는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톱날이 이런 식으로 내려갈 거예요. 톱날을 이렇게 썰 건데요. 이렇게 띄어서 썰게 되면 또 정확하게 안 나갑니다. 내가 힘 들어가는 방향으로 톱날이 지나갈 거예요. 자, 밑에 부분 꼭지점, 밑에 꼭지점 부분을 톱날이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반대편만 내릴 거예요. 잘 나간지 모르겠네요. 좀 움직였어요. 자, 선을 잘못 그을 수도 있어요. 자르고 나서 면을 만져보면 이 단차가 없으시면 되고요. 잘 잘랐는지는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맞아 보여요. 긴 면을 목재에 밀착시켜서 천천히 내려보세요. 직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이게 자가 이상한 건지 제가 이상한 건지. 네, 조금 흔들리긴 했네요. 보니까 빗이 빠져나오는 거 보니까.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톱질 연습을 합니다. 첫 번째, 만져보고 단차가 있는지 없는지 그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직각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요거 연습하시면 돼요. 시간이 좀 걸리실 거예요, 생각보다. 자르는 톱날로 사용하시면 돼요. 조금만 이따 바로 식사. 여기 자르는 톱날도 있습니다.